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드린 예물을 위해 감사기도 드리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, 항상 저희에게 베풀어 주시는 모든 은혜를 생각하며 이 시간 감사드립니다. 오늘 말씀에서처럼 우리에게 모든 것을 채워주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. 이 시간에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리며 저희가 작은 예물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. 하나님을 향한 저희의 마음과 생각, 그리고 사랑을 담은 감사의 예물을 보시고 하나님 기뻐 받아주세요. 언제나 이 예물의 쓰임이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과 하나님의 의의 선포를 위해 사용되기를 위해 간구하오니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곳에 필요한 방법을 통해 귀하게 사용하여 주세요. 이 모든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